이제 선거, 오늘이 여기 팔 일 선거하는 날이네요. 한국은. 어, 선거들 다 하세요. 투, 포기하지 마시고 다 하세요. 가서. 그리고 어, 이제 주사위는 던져졌고 하늘에 맡기는 거예요. 이것은 하늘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할 뿐이지 하늘이 결정을 해줄 거예요. 오늘은 젤렌스키 대통령의 리딩을 제가 조금 해보려고 그래요. 이 사람 운세가 물론 대통령이 지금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 나쁜 운세지만 개인적으로도 이 사람 좀 조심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거예요. 아무래도. 결국 유크레인도 미국과 러시아의 어, 희생양이 된 거예요. 두 강국이 서로의 이득을 챙겨 먹는 그런 데서 껴들어서 그 가운데서 희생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항상 그래왔어요. 역사는. 굉장히 어, 용감한 사람이에요. 그래도. 어, 우리나라 사람도 하나 같죠. 정부에서 하지 말라 그랬는데 했어요. 정부에서 하지 말라는 거는 특히 외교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러시아랑 우리랑 적을 져서 좋을 일은 없어요. 유크레인과의 관, 유크레인은 굉장히 안타깝고 가엾고 이런 거는 맞지만 그렇다고 러시아와 군사작전, 군사적으로 맞서는 게 과연 행, 현명한 건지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부가 하지 말라고 할 때는 또 문제 일으켜서 또 인질 잡혀가지고 돈 물어내라 뭐라 그때 그 개신교들 선교한다고 중동지방에 가가지고 그 난리들 치고 나라 망신시키고 세계적으로 아 정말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말아야 돼요. 그렇게. 볼게요. 젤렌스키 대통령 관, 저 얼굴을 보니까 너무너무 안 좋아요. 이, 이 사람. 아, 그 사람 고립됐어요. 지금 고립됐어요. 바이든이에요. 이거는 바이든. 지금 굉장히 많이 지금 뭔가 회의가 오고 가고 도움은 굉장히 많이 받게 돼요. 아직은, 아직은 이 사람 운세가 모르겠어요. 한번 더 뛰어봐야 되지만 경제적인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게 돼요. 재정적인 도움도 받게 되고 King of Wands, 이 사람은 이건 제가 생각할 때 중국의 그 사람이에요. 중국 그 남자. 중국 리딩만 하면 이 남자가 나와요. 이거는 푸틴, 아, 저 시진핑 아니에요. 제가 대만 리딩을 해놨는데 올리질 않았어요. 한국의 선거가 너무 치열해서 벌써 한 일주일 전에 올려놨어요. 일주일? 칠 일, 팔 일 전에 읽었는데 너무 안 좋아요, 리딩이. 대만 리딩이 너무 안, 너무 안 좋아요. 그런데 중공, 중공에서 일으키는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생각할 때. 왜? 중국은 지금 러시아가 세계적으로 얼마나 고립을 당하는지를 봤어요. 전쟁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대만을 나도 쳐들어가. 그런데 러시아가 유크레인 침공하니까 온 세계가 들고 일어나가지고 왕따 당하는 걸 보고 아이고 하고 뜨끔해가지고 발을 탁 뗀 거예요. 그랬다간 자기네 작살나니까. 러시아 편 들어주는 것도 좋지만 자기네 지금 안 그래도 힘든데 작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대만을 건드릴 생각을 안 할 거예요. 처지는 조금 다르지만 그렇게 크게 다르지도 않아요. 왜? 역시 대만도 중공에서 건너간 사람이 거기서 장제스가 정한 거고 유크레인도 옛날에 위성국가였어요. 너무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전쟁은 그 러시아와 미국의 이해타산적으로 벌어진 전쟁이에요. 이거는. 항상 그래요. 항상. 남의 나라 국민들의 목숨을 담보로 힘 큰 놈들이 거기서 싸우는 거예요. 지네 땅에선 전쟁을 안 해요. 역사적으로. 스스로 일으켜낸 전쟁 아니고서는. 지금 이 사람이 도망다니고 있어요. 여기저기 피해 다니고. 그런데 앞으로 음, 바이든이 지금 도움을 어떤 도움을 줄까를 중국하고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굉장히 힘든 시간을 거치는 건 맞지만 또 그렇다 해도 도움도 많이, 경제적인 도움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아, 앞으로 힘들어져요. 쭉 힘들어져요. 어, 힘들어지고 아마도 내가 생각할 때는 이 전쟁이 빨리 끝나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리딩을 할 때 이게 예를 들어서 전면전으로 가면 금방 끝나는 거예요. 나라를 확 먹어버리고. 근데 그렇게 되질 않아요. 그냥 외곽에서만 막 싸우고 시끄럽고 모르겠어요. 유크레인이 잡아먹힐지는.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 지금 저항이 심하고 또 온 세계적으로도 너무 러시아를 나쁘게, 러시아가 나쁜 게 아니에요, 사실은. 푸틴이 그런 거예요. 이 전쟁이 조금 시간을 끌 거예요. 얼마나 더 끌진 모르지만 제가 사, 오, 육, 칠 동유럽 국가들 운세가 다 첫 번째 집, 어, 유라너스가 첫 번째 집, 다섯 번째 집, 일곱 번째 집, 네 번째, 아, 죄송합니다. 첫 번째, 네 번째, 일곱 번째 집. 첫 번째 집은 역시 화성이 들어가는 자리고, 네 번째 집은 homeland예요. 국가예요. 국가. 내 집, 국가. 일곱 번째 집은 open enemies 자리예요. 그래서 심상치 않은 불길한 그런 일들이 칠, 팔월에 벌, 칠, 팔월까지 몇 달간 더 끌 수 있어요. 이건 너무 참혹한 일이에요, 사실은. 하, 두 번째 리딩은 이 사람 또 나왔네. King of Wands. 이 사람도 꼭 나와요. 이 사람도. 어, 엄청 많은 사람들이 아직은 이 사람이 뭐 죽는다든지 뭐 이렇게 되는 일은 없어요. 아직은. 아직은 죽는다든지 뭐, 어, 다치게 된다든지 아직은 안 보여요. 아직은. 그런데 하, 이게 그냥 긴 시간 지, 지치게 되는 거예요. 긴 시간 지치게. 어, 우리가 모르는 어떤, 아, 제가 이건 생각할 때 젤렌스키 대통령조차도 알고 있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서 이 사람이 크게 크게 상처를 받게 돼요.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한다든지 누군가에게 버림을 받는다든지, 아, 굉장히 상처를 입게 되는, 빨리 안정을 하고 싶은데 이 회의가 잘 성사가 되질 않아요. 회의가 성사가 되질 않고 이게 푸틴이에요. 이게, 이게 푸틴. 푸틴은 이 여자하고 이 여자하고 이 사람하고 회담을 한다든지 어떤 미팅을 갖는다든지 힘을 합친다든지 이 젤렌스키 대통령이 어, 좀 포위가 된다 그럴까? 포위가 된다는 말은 나라를 쭉 돌아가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외곽들을. 그래서 이 사람이 어, 굉장히 힘든 시간, 굉장히 어려운 시간, 어, 자기 맘대로 뭔가 결정도 할 수 없고 마치 온 세상에 포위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 유크레인이 포위가 될 수도 있고 어, 좀 혼란에, 앞으로 계속 혼란한 시간이 멈추질 않아요. 멈추질 않고 그 혼란스러운 대혼란이 계속되고 이 사람이 점점 점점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이 전쟁에서 과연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키퍼 카드를 한번 봐야 되겠네. 그래도 이 사람은 어, 그 누구 어느 나라였죠 그거? 대통령이 돈 쌀 짊어지고 버리고 간 아프가니스탄 대통령. 이상하게 왜 그쪽 사람들은 왜 그런지 몰라요. 독재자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국민들을 노예쯤으로 생각하고. 근데 유크레인 쪽도 사실은 부리아트족이라 그러지 않나요? 우리가 우리 원래 우리가 바이칼호에서 왔다 그러잖아요. 그게 어, 그 사람들하고 네이티브 아메리칸에서도 그 피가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그 사람들 그쪽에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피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유럽인들하고 부리아트족들의 피가 굉장히 많이 섞여 있어요. 러시아도 사람들 얼굴 보면 특히 유크레인 쪽 보면 아시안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아시안은 아닌데 섞인 거예요. 그 사람들이. 오래전부터. 그래서 그런 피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쉽사리 사라지고 죽고 이러는 끈질긴 그런 그런 피가 이 부리아트족들한테 있는 거예요. 사실은 여기는 아시안 대륙인데 유럽 놈들이 들어와가지고 차지한 거예요. 사실은 러시아 이런 것들이. 여기는 다 우리 발해면 뭐 다 우리 우리 이 저기 조상님들이 살던 땅이에요. 사실은 더 올라가면은 이거는 이제 젤렌스키 대통령이에요. 어, 이 사람 사람이 죽거나 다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 사람 괜찮은데? 젤렌스키. 아, 이 사람 사람들에게 칭송을 많이 받고 도움이 큰 도움이 들어갈 거예요. 이 사람한테. 굉장히 큰 도움. 돈을 굉장히 많이 저걸 해줘요. 조금의 안정은 되찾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생각할 때 하, 나라 뺏기지 않는 거로 저는 이거 전면전으로 갈 수가, 지금 막 굉장히 싸우는 것 같은데, 싸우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이 나라가 뺏기고 망하고 이러질 않아요. 그렇게 안 될 거예요. 이 사람은 도움을 많이 받게 돼요. 그 이근대위라는 사람은 가지 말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왜? 우리는 외교를 하는 외교가 다 있잖아요. 러시아에. 수출입, 가스도 갖다 쓰고. 물론 의리를 지키는 거는 좋아요. 그렇지만 국민들은 이럴 땐 나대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정부 시키는 대로 하고. 영웅 심리에 갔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해서 외교적인 문제가 되면 지가 해결할 거 아니잖아요. 이제 어, 푸틴의 리딩을 한번 볼게요. 푸틴은 리딩이 안 좋았어요. 그 사람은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이 사람은 이천이십오 년도 정도가 되면 어, 지금 삼 년 남았죠. 자리를 잃게 될 거예요. 이 여자 또 나왔어요. Main female. 또 나왔어요. 이상해요. 이 사람 읽기만 하면 이 여자가 나와요. 젊은 여자예요. 아주 젊은 여자. 삼 개월? 삼, 사, 오. 이 사람은 금방 크리미아 반도를 먹, 먹듯이 돈바스를 차지하겠다고 들어갔을 거예요. 뺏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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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으려고 그렇게 들어갔는데 그렇게 안 된 거예요. 크리미아는 그냥 순식간에 먹었어요. 그것만 생각한 거예요, 이 사람이. 거기 꽂혀가지고. 그런데 온 세계가 다 총칼을 자기한테 겨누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도 나 핵단추 누를 거야, 이씨. 뭐 이러고 있어요, 지금. 미쳤어요. 이 사람은 제가 생각할 때 어, 뇌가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다고 느껴져요. 얼굴을 보니까 이렇게 좀 뭔가 문제가 생겼을 거예요. 정신학적으로.
지금 거기서도 굉장히 어, 많이 의논을 하고 회의를 하고 매일매일 지금 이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돼요. 이게 어, 지금은 행동을 취할 때가 아닌데 지금 자꾸 행동을 취하는 거예요. 이게 먼저 리딩했을 때 이 사람이 이게 나왔었어요. 이 사람은 아마 앞으로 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누군 이 어떤 체제를 있던 처벌을 따를 어, 받게 된다든지 어떤 어, 그러니까 결과 이렇게 유엔이면 유엔 또 뭐 러시아에 있는 누구면 누구 뭐 단체 이런 어떠한 존재들 이 사람을 이 사람이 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영향력을 받게 돼요. 앞으로 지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그 사람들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는. 그래서 제가 이 리딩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몇 개월까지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얘기가 자꾸 오고 가고 있는 상황 맞아요. 똑같이 나왔어요. 똑같이 세상에. 찾아가서 보세요. 푸틴 리딩. 이 사람은 반드시 그런 일이 들어올 거예요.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그 사람, 그러니까 복종을 해야만 하는, 협력을 해야만 하는, 지 마음대로 전쟁을 계속할 수 없는. 그런데 왜 동유럽이 그렇게 나쁘게 나왔나? 내 생각에는 전쟁이 그만큼 오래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방사능이 문제가 생긴다든지 대지진이 일어난다든지 온통 그 동부 쪽으로 어, 아니면은 그쪽에 바다가 있나요? 잠깐만 지도를 좀 보게. 제 리딩으로 봐서는 이 푸틴이 성공을 하지 못해요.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성공을 하지 못하게 돼요. 그리고 쫓겨나요, 나중에. 그렇게 될 거예요. 제가 이 얘기는 이 년 전부터 했던 얘기예요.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할 때 했던 얘기예요, 이거는. 그때는 제가 그 사람이 왜 쫓겨나지? 그랬었어요. 그렇지만 모든 리딩이라는 것은 읽을 때는 저도 백 퍼센트 다 알지를 못해요. 이유는 몰라요. 그냥 리딩 결과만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어, 이 사람 몇 년 뒤면 쫓겨나겠네? 그랬어요, 제가 그때. 배드 헬스. 이 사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병상에 이렇게 눕는 거예요. 병상에 눕는다는 것은 병상에 꼭 눕는다는 뜻보다는 아, 자기 맘대로 할 수 없게 돼요. 이거는 틀림없어요. 그렇게 돼요.
그러게 왜 깝쳐가지고 가만히 있지. 안 그래도 시끄러워 죽겠구만. 우리나라도 지금 금강송, 아우 저는 그 얘기 하고 싶지도 않아요. 너무 마음이 지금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나무 타는 것만 보면, 아, 이 사람은 아, 이 전쟁을 성공으로 이기질 못해요. 여기까지 어, 젤렌스키 대통령 리딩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